우리의 미래는 어, 밝죠? 어, 인간의 미래는 어두워요. 음, 알겠죠? 인간들의 미래는 어, 서로 막 비난하고 어, 서로의 남의 약점을 어, 찾느라고 몸부림치죠. 그죠? 그러니까 소인은 뭐 한다고 그랬죠? 어, 어? 어, 소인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찾아다니죠? 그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 안티라고 그래. <laughs> 어, 소인은, 에, 소인들은 구제인이라 어, 남의 잘못만 찾아다닌다. 대인은 구 뭐라고? 구할 구자, 구한다. 대인은 구하는데 뭘 구해요? 자기 잘못만 찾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차이가 현저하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안티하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그 신인이라고 한반도에 나타나서 세계의 모든 국가가 무기 만드는 비용이 어마어마하죠. 그걸 갖다가 없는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능력 없는 사람들 먹여 살리자. 그렇게 세계가 통일되면 국방비가 전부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우리는 저 막 미사일을 쏘고 저거 한 방 쏠 때 돈이 얼마인지 알죠? 그죠? 어마어마한 돈이 날아가고 화약이 터지고 막 전쟁을 하고 이럴 필요가 있나? 그러면 지구 온도가 올라가죠? 그러니까 우리 환경이 완전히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국가가 존재하는 게 제일 위험한 거야. 그래서 미국이 옛날에 남북전쟁 했죠? 근데 지금 안 하죠? 왜? 각 주가 하나의 나라가 돼버리니까. 각 나라가 무기 만들어서 옆에 캘리포니아 주가 옆에 뭐 텍사스 주를 쳐들어갈 이유가 뭐예요? 그래 안 그래요? 어, 같은 나라야 이제. 무기 안 만들죠? 그러니까 미국이 국방비가 줄어드는 거예요. 만약에 오십 개 나라가 각자 국방비를 만든다고 생각해봐. 그죠? 그럼 미국이 지금도 전쟁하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봐. 남북전쟁, 뭐 전쟁 많이 했죠? 그러니까 미국이 그 전쟁을 오래 했다고. 그런 전쟁을 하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계 통일이 왜 필요하냐? 저런 허울 좋은 유엔은 필요 없는 거예요, 저거. 알겠죠? 세계 이름을 하나로 통일해야 돼. 세계 국가연합. 알았죠? 그래서 그것이 세계가 통일되면은 무기가 각자 만들 필요가 없다. 지금 저기 러시아하고 저 싸워가 사람이 많이 죽잖아. 저런 어리석은 일을 이십일 세기까지 하고 있는데 종교 지도자들은 뭐하고 앉아 있어요?
어. 하여튼 이거 부끄러운 일이죠. 이제 우리가 알 만큼 아는 시대가 됐는데도 남북도 까딱 잘못하면 자존심 싸움으로 전쟁이 날 수가 있어. 어, 전쟁은 어느 날 자존심 싸움으로 대결이 일어나. 어, 누구도 넘어왔으니까 우리도 넘어가겠다. 뭐 이러다가 전쟁이 일어나. 그죠? 꼭 상대방 나라에 주파수를 던져. 약점이 들어오게끔. 약을 살살 올려. 그러면 와당탕 하는 거야. 거기 말려드는 나라가 전쟁을, 고 말려들면은 그쪽에서는 그걸 핑계로 전 세계에 홍보를 해. 그래 안 그래요? 우리는 들어오니까 방어하느라고 했다. 이렇게 다. 육이오 때도 그랬어요. 오면 가만히 있는데 남한에서 쳐들어와서 쳐들어왔대. <laughs> 우리는 쳐들어간 적이 없어요. 그렇잖아. 어, 그러니까 엄청 위험한 것이 전쟁인데, 그렇게 돼버리면은 이 남한 인구의 절반이 일단 순간적으로 죽어 없어져요. 굉장한 일이 벌어집니다. 자존심 대결, 눈 깜빡할 사이에. 뭐 러시아와 뭐 저 저런 나라가 우크라이나는 인구가 밀집돼 있지 않고 막 넓어요. 그래서 사람이 잘 안 죽어. 우리나라는요, 한 번 날라오면 천만 명, 이천만 명이 팍팍 죽어버려요. 인구는 오천만 명밖에 안 되는데 포탄 하나 날라오면 그냥 어마어마한 인구가 팍팍 없어지게 돼 있어요. 구조적으로 몰입 수도권에 모여있죠? 어, 그죠? 그래서 우리는 전쟁을 해서는 안 되는 국가입니다. 수출만 하는 나라고. 그런데 나는 이렇게 쳐다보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 인간들이 서로 상대방 핑계 대는데 정신이 없어. 음, 알겠죠? 어, 이 옛날에 그 우리 마지막 총독, 일본 아베 노부유키가 일본에서 우리나라의 마지막 총독이었어. 뭐 알겠죠? 어, 우리나라 최고 지도자였지, 일본 사람으로서. 아베 노부유키가 조선 총독부의 마지막 총독이야. 그 사람이 쫓겨났어. 쫓겨나면서 대한민국 사람들은 우리가 어떻게 교육시켜놨냐? 서로 상대방 흉보게끔 교육을 시켜놨다. 내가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우리는 남의 흉보는데 미쳐가지고, 남편은 아내 흉보고 아내는 남편 흉보고, 덮어주는 사람은 없어. 옛날에 어머니는 아들 흉을 덮어주죠? 어머니는 아들 흉을 덮어주는데 아버지는 안 덮어줘요. 싸워야 하더라고. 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어머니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어머니는 아들 흉을 덮어줘. 아버지 알까 봐서 막 숨겨주고 난리를 해요. 그러다 들키면 같이 얻어 터져. <laughs> 당신이 애 버릇을 고쳐놨, 망쳐놨다고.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참 그 골치 아픈 거야. 응? 그러니까 어머니는 그저 아들, 잘, 아들 잘못 때문에 얻어맞고.